네, 마틴쌤과 함께하는 고1 2014년 3월 모의고사 지문 분석 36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oes parents' physical touch communicate their love to the teenager? 하고 물어보고 있네요. 부모의 신체적인 접촉이 communicate their love, 그들의 사랑, 그들은 여기 부모님의 사랑이죠. 부모님의 사랑을 전달할 수 있을까요? 10대들에게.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부모님들이 이렇게 신체 접촉을 했을 때 사랑이 느껴지시나요? 이게 좀 부담스러울 때도 있고 싫을 때도 있고 아니면 좋고 뭐 이게 사랑이 느껴질 때도 있고 그때그때 달라요. 그죠? 그래서 the answer is yes and no. 그죠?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다라는 게 대답입니다. It all depends on. 그것은 모두 어디에 달려 있어요? When, where, and how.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A가 나오고요. A hug라고 나왔네요. 껴안았어요. 갑자기 껴안습니다. 네, 영어 글쓰기에서는요, GS 패턴이라는 게 있어요. general한 걸 먼저 주고 그 다음에 specific하게 들어가는 거죠. 그죠? 첫 번째 이제 두괄식이라 그러죠. 처음에 주제를 먼저 던져준 다음에 그 다음에 세부적인 내용을 예시를 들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풀어나가는 게 그게 바로 GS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A hug may be embarrassing. 네, 갑자기 껴안는 거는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 그죠? If it's done, 그게 되어진다면 여기서 it이라는 건 hug를 하는 행위고요. When a teenager is with his friends. 친구들이랑 10대 네, 자녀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녀가 10대랑 있는데 갑자기 아빠나 엄마가 껴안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된다면 당황스러울 거다. 그러면 여기에서 부모님과 아이들 간의 이런 신체 접촉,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게 중요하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하나의 그렇죠, 예문을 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for instance가 적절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갑자기 껴안는 건 좀 곤란합니다. It may cause the teenager, cause A to B죠. 앞에 문제에서도 나왔었는데 10대로 하여금 push the parents away, 부모님을 아 저리 가요 하고 밀어버린다던가 이런 상황을 이야기한다던가 or say 또는 말하게 한다는 거죠. Stop it, 아 그만해요 이렇게요. 됐죠? 여기까지는 이제 실패, 네, fail, fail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B가 나오고요. Massaging the teenager's shoulders. 이제 자녀의 어깨를 주물러 주는 거예요. After he comes home, 집에 온 다음에요. From a game. 자, 경기를 마치고 네, 집으로 돌아온 다음에 어깨를 주물러 주는 것 동명사 주어겠죠. 그죠? 이것은 may deeply communicate love. 이건 아주 마음속 깊은 곳에 사랑을 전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B의 앞에는 실패고, 그죠? 뒤에는 사랑을 전달했으니까 성공이네요. 앞뒤가 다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역접 접속사 however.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a loving touch, 이런 사랑의 신체 접촉은요. after 뭐 한 후에, after a disappointing day at school, 학교에서 굉장히 힘들었던 하루 끝에 이렇게 사랑의 신체 접촉을 한다면 이것은 will be welcomed, 그죠? 환영받겠죠. As true parental love, 진정한 부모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여겨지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내용은 결국 그 부모와 자식 간의 신체 접촉은 네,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루어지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게 전체적인 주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communicate A to B가 나옵니다. 문법적인 건요. 그 다음에 뭐 depends on 3인칭 단수죠. it이니까 embarrassing ing로 나왔다는 거. embarrassed 아닙니다. 그죠? ing와 ed. 여러분들 보통 학교에서 사람이 나오면 ed고 사물이 나오면 ing다 뭐 이렇게 배운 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게 능동의 관계냐 수동의 관계냐를 파악을 해가지고 능동이면 ing, 예, 수동이면 ed가 되는 거예요. 이 hug는 당혹스럽게 하는 거죠. 다른 사람을 당혹스럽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능동의 관계다. 그래서 embarrassing ing를 쓴 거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cause A to B가 나왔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B가 근데 자, 요거 push하고 to push하고 say하고 두 개가 병렬입니다. 선생님, 병렬 구조인데요. 앞에는 to 부정사인데 뒤에는 동사 원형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수학에서 이거 아시죠? 네, 2a 플러스 2b는 뭐예요? 2a 플러스 b죠. 네, to 부정사도 이거랑 마찬가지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네, to 부정사, to 부정사 일 때 이렇게 to를 하나 생략하고 네, 이렇게 묶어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개가 병렬 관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massaging 동명사 주어 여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일단 뭐 여기까지만 이제 보시면 문법적인 내용도 간략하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36번 관련해서 질문 있으신 분은요, 네이버 블로그 공개 댓글로 남겨주세요. 37번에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